오늘은 마라탕을 먹어도 다이어트가 된다고 주장하신 박민우 원장님의 책 당질 조절 프로젝트를 아주 간단하게 요약해드립니다. 첫 번째, 기존 다이어트 방식은 잘못되었다. 적게 먹고 많이 움직여야 한다는 기존 다이어트 방식이 효과적이지 않다고 주장합니다. 다이어트 실패의 원인은 의지가 부족한 것이 아니라 잘못된 방법 때문이라는 거죠. 두 번째, 살이 찌는 진짜 이유는 많이 먹어서가 아니라 지방이 에너지원으로 쓰이지 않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탄수화물, 즉 당질을 많이 먹으면 인슐린이 분비되고 이 과정에서 지방이 계속 몸에 저장된다는 거죠. 세 번째, 탄수화물을 줄이면 살이 빠진다. 탄수화물 섭취를 줄이면 인슐린 분비가 줄어들고 몸이 지방을 에너지원으로 사용하기 시작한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 변화가 시작되려면 최소 72시간이 걸린다고 하네요. 네 번째, 우리가 흔히 건강식이라고 믿는 음식이 오히려 다이어트를 방해한다. 고구마, 바나나, 사과 같은 음식도 당질이 많아 다이어트에 방해될 수 있다고 합니다. 다섯 번째, 지방을 먹어야 살이 빠진다. 삼겹살 같은 지방이 많은 음식을 먹어도 괜찮으며 오히려 당을 줄이고 지방을 섭취하는 것이 더 효과적이라고 주장합니다. 여섯 번째, 우리가 알고 있는 건강 상식은 틀렸다. 콜레스테롤이 심혈관 질환을 유발한다는 기존 연구가 부정확하게 발표되었고 지방을 먹는 것이 오히려 건강에 도움이 된다고 말합니다. 일곱 번째, 탄수화물을 줄이면 피로가 사라진다. 탄수화물을 적게 섭취하면 혈당이 급격히 변하면서 피로감을 유발하고 오히려 당질을 줄이면 에너지가 더 좋아진다고 합니다. 자세한 설명은 책으로 직접 읽어보시며 접해보시기 바랍니다.